네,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의 영어를 바꾸기 위해 또 우리의 인생을 바꾸기 위해 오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요. 자, 일단 오늘 날짜는 8월 11일, August 11th 되겠습니다. 한번 오늘도 정말 굉장히 어떤 생각해 볼 만한 명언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되게 쉬우면서도 어떤 굉장히 깊이 있는 또 거기다가 어떤 영어적으로도 봤을 때도 굉장히 볼 게 많은 그런 내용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오늘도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해요. 근데 일단 명언이 살짝 구조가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일단 같이 가볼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The less secure, 더 적게, secure 뭐예요? 안정된 뭐 이런 거죠. 적게 안정된 a man is, 사람일수록요. The more likely, 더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이렇습니다. He is, 그의 존재와 상태가 그가 to have, 그가 to have 가져요. 그가 앞으로 가져요. 뭘 가져요? Extreme prejudices. 아주 극단적인 prejudices. Prejudice 뭡니까? 그쵸. 편견, 선입관이요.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요거 꼭, 네, 꼭 암기해주세요. Prejudice 하면 편견, 선입관. 어떤 뭡니까? 이거 근데 사실 구조상으로 우리 앞에서도 몇 번 나왔던 비교급 나오고 비교급 나오고 이런 거예요. 더 적게 이렇게 할수록 더 많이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근데 여기서 the less a man is, 원래 이게 뒤에 있어서 a man is secure, 더 적게 그 사람이 secure 안정될수록 이런 의미인데 얘를 그냥 이 secure에 대한 비교급이니까 얘를 그냥 앞으로 갖다 쓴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씩 갔어요. 그래서 the less secure a man is, 더 적게 secure, 더 적게 안정된 사람일수록 더 어떤 편견과 선입관을 많이 가지곤 합니다. 라는 예, 내용이네요. 근데 여기 또 보면은 likely he is 비동사 나온 다음에 그의 존재와 상태는 to have 해서 뭐 흔히 말하는 be to 용법이 나왔는데 이거 be to 용법이니 뭐니 be to 용법이라 하면 뭐 의미, 예정, 가능, 의도니 뭐니 해서 용법들이 쫙 나열돼 있어요. to부정사 용법처럼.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he is, 그의 존재와 상태는 이렇게 앞으로 가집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좀 가지곤 합니다. 약간 이런 의미가 돼요. 가지곤 합니다. 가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의미. 이렇게 그런 사람일수록 그의 존재와 상태는 이게 가지는 뭐 경향이 있습니다. 가지곤 합니다. 약간 시간차의 의미를 덧붙이면서 적절하게 이해하면 돼요. 그의 존재와 상태, 그 사람은요, 가지곤 합니다. 어떤 극단적인 편견과 선입관을 가지곤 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거 구조상도 한번 깊이 있게 보시고, 근데 앞에 여러 번 나왔었죠. 비교급, 비교급 나오는 거. 그리고 이거 be to도 한번 같이 보시면서 네, 가면 되는데, 아이고, 누가 얘기했는지 얘기 안 했네요. 누가 얘기했느냐? 너무나 유명한 Clint Eastwood가 얘기했습니다. 그 미국의 영화 배우이자 감독이죠. 그래서 지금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일컬 칭송받는 그런 영화인인데요. 이분이 얘기했어요. 정말 불안한 사람일수록 이렇게 마음속이 뭐 불안한, 뭔가 이렇게 뭔가 자신 없고 불안한 사람일수록 그 더 많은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을 네, 내용 담겨 있는데요. 요 해설문도 같은 맥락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같이 가볼게요. 근데 이것도 굉장히 해설문 시작부터 또 주의 깊게 보면 좋을 게 있어요.
Have you ever, 자, 근데 have you ever 하면요, 벌써 일단 하기도 전에 그냥 have you ever 라고 시작이 되면 일단은 뭐뭐 해봤니? 라고 생각해도 사실 맞아요. 뭐뭐 해봤니? 라고. 일단 have you ever, have you ever까지 나와서 무조건 일단 해봤니? 뭐 그래봤니? 이렇게 해석하시면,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그냥 순간적으로 쓱 받아들이시면 거의 다 맞아요. 어쨌든 have you ever been discriminated against? 자, 일단 discriminate 단어 뜻 모르시는 분들이 보셨으면 아주 헷갈리실 수 있는데 discriminate 하면 뭐냐면요, 어떤 구별하다예요. 원래 기본적인 의미는 구별하는 건데 의미가 약간 같은 맥락으로 구별해내는 거, 그러니까 차별하다. 특히 against랑, against 개념 이런 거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반대되게. 그러니까 against랑 되게 자주 쓰이면서 뭔가 차별하다 이런 의미가 동사로 그런 의미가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have you ever 해봤니? been 존재와 상태가 돼봤니? 근데 당해봤 discriminated니까 당한 존재와 상태가 돼봤니? 그러니까 당해봤니? 차별 당해봤습니까? 의미가 되겠죠. Have you ever been discriminated? 문법적으로 이렇게 설명하면은 현재 완료와 수동태가 합쳐져 있는 거. 근데 그냥 받아들일 때는 have you ever 해봤니? been 존재와 상태가 discriminated 요렇게 차별된 상태가 되어봤니? 이렇게 그냥 쓱쓱쓱쓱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Have you ever 또 해봤니? 해봤니? 뭐 또 been 똑같아요. 근데 kept 이번에는 kept가 됐네요. kept. Keep 하면 원래 뭐예요? keep. Keep 하면 뭔가 여기를 이렇게 keeping 해놓다, 뭔가 이렇게 분리해 놓다, 뭔가 이렇게 떼어서 따로 보관해 놓다 이런 의미죠. 근데 been kept예요. 그러니까 따로 떼어냄 당하는 거예요. 분리 당하는 거예요. 약간 같은 맥락의 의미죠. 분리 당해 봤습니까? 어디로부터? From doing 하는 거로부터. 뭘 해? 하는 대상은 something you wanted to do. 당신이 하길 원하는 무언가를 하는 걸로부터 kept. 그러니까 keep의 pp 형태 kept. 그죠? 뭡니까? kept 이렇게 분리 이렇게 따로 너 이거 하지 못해라고 하는 걸로부터 따로 이렇게 탁 도져 봤습니까? 분리되어 봤습니까? 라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차별 당해 봤습니까? 랑 같은 맥락으로 그래 봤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그러면서 잠깐 넘어가기 전에 이것도 어순 당신이 하기를 원하는 무언가, 영어로 뭐? 무언가 something 던지고 그 다음에 you wanted to do 어순도 던지고 따라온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어떤 문법책들은 무슨 뭐 thing, something, 무슨 thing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에만 특별하게 뭐 후치 수식을 하니 뭐니 막 그렇게 설명한 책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뭐 제가 말씀드렸죠. 영어의 기본적인 생성 원리는 뭐다? 할 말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온다. 왜 그림에서 책 듣다 보니까 얘 포인트 딱 짚고 시작하는 습성이 남아서 할 말 던지고 따라온다는 거 우리 전체에 걸쳐서 계속 하고 있잖아요. 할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온다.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옵니다. 그죠? 이런 것도 그냥 이제는 스물스물 보이기 시작하셔야 돼요. 어쨌든 이런 적이 있습니까? 근데 아, 이거 안 끝났었네요. Because 왜냐하면 you were 당신이 the wrong race. 당신이 잘못된, wrong을 강조했네요. 잘못된 인종이거나 or sex, 그 성별이거나 or age, 나이라고 잘못된 성별, 잘못된 인종, 성별, 나이였기 때문에 그렇게 차별당해 봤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죠. 우리 성별 때문에 남녀도 되게 차별 많이 하기도 하고 나이도 어리기 때문에 혹은 때로는 너무 나이 많기 때문에 차별하기도 하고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인종 때문에는 그런 일이 많지 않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인종 때문에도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는데 어쨌든 미국 책이기도 하니까 레이스가 가장 먼저 나왔네요. 어쨌든 이런 것 때문에 한번 차별 받아봤습니까? 라고 하면서 if you think, 당신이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아니죠. If, 만약에 당신이 생각해요. 생각하는데 뭐라고 생각합니까? You, 당신이 have been discriminated against. 아까랑 똑같네요. Have been discriminated against. 차별받아 왔다고 생각한다면, 차별받았었다고 생각한다면 tell, 말하세요. 누구한테 말합니까? Trusted, 신뢰받는 친구한테 말해 보십시오. 당신이 신뢰하는 친구한테 말해 보십시오. 그리고 사실 중요한 말이 뒤에 나오는데요. 그리고 remember, 기억하세요. Your feelings, 당신의 느낌을 기억해 두세요. So, 그래서 you, 당신이요. Don't discriminate, 차별하지 don't, 않도록 against others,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도록 그 느낌을 잘 기억해 두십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그러니까 사실 차별받는 거를 어떻게 뭐 해결하기는 사실 힘들죠. 근데 그러니까 일단은 친구한테 말하면서 한번 이렇게 풀어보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번 풀어보고 그 기분 한번 풀어보고 근데 그 기분 대신 잘 기억해놨다가 다른 사람한테 복수하세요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차별하지 않도록 한번 그 기분을 잘 한번 기억해 두십시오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TODAY, 오늘 I will learn, 나는 배울 겁니다. 배우는 대상은 more about discrimination. Discrimination, 아까 discriminate의 명사형이네요. 차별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라고 네, 얘기를 하네요. 사실 그래요. 제가 저 같은 경우도 나이 때문에 굉장히 차별을 많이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나이 때문에 경험상 나이 때문에 차별 되게 많이 받아서 저를 차별하는 사람이 나이 때문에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난 하고 싶은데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너무너무 밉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나중에 알았어요. 정말 learn 했어요. 뭐 배웠어요. 뭘 배웠느냐면은 그분이 그런 차별하는 사람이 사실 자기가 더 자신이 없기 때문에 되게 야, 얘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은 내 자리를 뺏겠지라고 되게 자신이 없고 되게 자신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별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은 스스로를 더 칭찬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왜냐? 내가 그만큼 그 사람의 위협적인 존재다. 이 어린 나이 때문에도 나이에도 불구하고 위협적인 존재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람을 미워하고 이렇게 복수할 게 아니라 불쌍하게 여겨야 되는구나라는 걸 제가 배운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사실 차별을 받는 게 사실 많이 있어요. 특히 여자분들은 직장인들이라면 한번 느꼈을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정말 난 차별받으니까 나도 다른 사람 차별할 거야 이렇게 하면 정말 못난이죠. 그러니까 나 차별받아도 정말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아, 정말 이래서 날 차별하는구나. 그러니까 정말 이런 부분은 좀 바꿔나가야겠다. 이런 부분은 내가 좀 그 사람 오히려 좀 어여삐 여겨야겠다. 불쌍하게 여겨야겠다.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시면서 정말 learn more about discrimination, 차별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생각해보시고 조금 더 많이 한번 배워보시길.
정말 멋있으시네요.
네.
농담이 아니고요.
아, 네. 맞아요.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내다 보면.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죠. 근데 저도 정말 미워했어요. 그 사람 너무너무 미워했는데 정말 조금 지나다 보니까 아, 정말 그 사람 스스로가, 그러니까 오늘 명언이 진짜 맞아요. The less secure a man is. 그 사람이 정말 less secure, 자신감 없을수록 안정하지 않을수록 the more likely he is to have extreme prejudices. 정말 맞아요. Clint Eastwood 씨가 정말 맞는 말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쨌든 오늘 이렇게 다시 읽어보시면서, 그쵸? 이런 의미들 한번 머릿속에 새겨보시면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카페랑 네, 트위터 여기 가지고 네, 그 녹음한 거 한번 같이 공유해 보시고, 카페에 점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녹음 파일 올려주고 계시는데 아, 정말 저는 제가 민망할 정도예요. 발음이 너무 좋으신 분들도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도 이미 제가 보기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 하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참여해 보세요. 그러면은 되게 많은 자극 받을 것 같습니다.
전 제 스마트폰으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한번 녹음해보시고 컴퓨터로도 녹음해보시고 여러 가지로. PD님도 요즘에 영어 공부에 아주 빠졌어요. 그래서 맨날 이거 좋다고 저한테 칭찬해주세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도 정말 한번 꼭 한번 해보시면서 내 걸로 만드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설이 길었네요. 그죠? 오늘 빨리빨리 마무리하고요. 그러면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